네, 안녕하세요. 건축하고 투자 공부하는 부기부기 건부기입니다. 이번에는 전세 살고 계신 분들이나 앞으로 전세 계약을 앞두고 계신 분들 한번 들으시면 좋을 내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 전세 계약 갱신 청구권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한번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입주 물량이 지금 수도권에 감소를 하고 있고 대출 제한으로 전월세 시장이 위기라고 하는데, 또 이거 놓치셔가지고 아, 내가 이사를 안 해도 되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다거나 임대인이 거절했는데 이거 불법이었네 하고 이런 것들을 판단하실 수 있게 함께 한번 공부해 보시죠. 네, 서울 아파트 거래 전체 중에 83%, 80% 이상이 지금 전월세라고 합니다. 대출 규제가 심해졌고 실거주 의무도 강화가 됐죠. 그리고 또 현 정권이 앞으로 부동산 정책에 세금을 올리거나 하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돼서 또 매매를 선뜻 못하고 이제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일단 전세로 잠깐 몸을 피했다가 좋은 시기가 오면은 좀 떨어지게 되면 그때 사야겠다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한 2년 정도, 4년 정도 전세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전세나 반전세 물량 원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물량은 좀 많이 딸리고 또 입주 물량도 새로 입주 물량도 앞으로는 좀 부족할 것 같고 하다 보니까 전세 시장도 지금 위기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이제 그렇다면 전세 시장은 아파트가 많이 있긴 하지만 비아파트도 선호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 가격 메리트 때문에. 근데 이제 지금 빌라나 뭐 다가구도 대출 규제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는 그 전세도 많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또 전세 사기도 있고, 전세사기 때문에 이미 많이 줄었던 부분이 지금 새로운 정책으로 인해서 이제 비아파트 부분은 전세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럼 전세는 거의 이제 아파트로 돌아설 텐데 그 아파트도 입주 물량이 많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전세를 구하실 때 잘 구하시고 그 다음에 2년 뒤에 갱신하실 때 요 계약 갱신 청구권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미리미리 공부를 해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이 제도가 왜 생겼을까 한번 알아보시면은 2020년 7월 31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주택임대차 보호법 개정안에 따라서 도입이 됐어요. 그 배경은 아주 현실적이죠. 임대료가 과도하게 올려버리거나 또 임대인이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라고 그냥 선언해버리면 세입자는 이사 비용을 치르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이사를 가야 되죠.
그러면은 주거 환경이 불안정해지고 아이라도 있으면은 학교를 또 전학을 가야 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그런 환경 개선을 개선하기 위해서 정부는 세입자에게 한 번은 계약을 연장할 수 있는 권리를 주기로 한 겁니다. 근데 그냥 연장하냐? 그게 아니라 기존 보증금의 최대 5% 이내에서만 올릴 수 있게끔 변동폭을 최대한 낮춰서 해주는 게 바로 전세계약 갱신 청구권이에요. 그러면은 요 계약 갱신권을 어떻게 행사하냐, 요걸 알아보시면은 이거 권리는 그냥 자동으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5% 이내로 계약이 또 연장이 되거나 이런 방식이 아닙니다. 정해진 시기에 정해진 방식으로 행사를 하셔야 이게 적용이 돼요. 기존 계약이 만약에 계약 기간이 있으면은 그거 끝나기 6개월 전부터 최소 2개월 전까지는 임대인에게 저 갱신하겠어요 하고 통보를 해줘야 합니다. 이 통보는 말로 할 수도 있지만 문자, 이메일, 내용증명, 우편 같은 것로 기록이 남는 게 중요해요. 기록이 남겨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말 안 했잖아요 라고 하는 분쟁을 막기 위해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그 기간이에요. 기간. 최소 2개월에서 6개월 사이에 문자나 이메일이나 카톡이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내용이 증명될 수 있는 방법으로 갱신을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 갱신을 하면 어떻게 되냐? 2년을 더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임대료는 기존 금액의 5% 이내로만 올릴 수 있고요. 쉽게 예를 들어서 보증금이 1억이다. 그럼 최대 500만 원까지만 인상이 가능해요. 보통 1억짜리 전세 없으니까 보통 5억이다. 그러면 2,500만 원까지만 올릴 수 있고요. 2,600만 원 올리면 불법이에요. 단, 이 권리는 딱 1회만 행사가 가능해요. 한 번 쓰면 끝이에요. 같은 계약에서 두 번은 안 됩니다. 자, 그럼 헷갈리는 게, 그럼 안 쓰면 다음에 또 쓸 수 있냐? 이 부분이 많이 헷갈려요, 지금. 이번엔 청구권 안 쓰고 그냥 재계약을 했어요. 그럼 다음번에 쓸 수 있냐? 이거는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 달라요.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고 재계약을 했어요. 다시 청구권이 가능해요. 근데 청구권을 행사하고 재계약을 했죠? 그럼 다음엔 못해요. 한 번밖에 못 쓰니까. 근데 만약에 청구권을 행사하지 않고 계약이 끝났어요. 근데 임대인이랑 새로운 조건으로 또 재계약을 했어요. 이거는 신규 계약으로 간주가 돼요. 그러니까 다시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22년도에 계약을 했어요. 그 24년도에는 청구권 행사를 안 했어요. 안 한 상태에서 임대인이랑 새 계약서를 또 24년도에 썼어요. 그래갖고 이게 자동 연장이 아니라 계약서를 새로 썼기 때문에 2026년에는 다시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청구권을 만약에 행사하지 않고 난 자동 연장할게요 이렇게 뭐 서로 뭐 그 계약서를 안 쓰고 자동 연장이 됐어요. 그럼 다음에는 이걸 행사할 수 없어요. 반면에 이제 계약이 자동 연장, 또 기존 계약 그대로 그냥 묵시적으로 이어지면은 이거는 그냥 연장으로 보는 거예요. 청구권을 다시 행사할 수 없어요. 자, 그래서 실무 팁을 한번 알려드리자면은 이거 신규 계약으로 일단 받는 게 제일 중요해요. 2년 살고 그 다음에 2년 이제 계약 만료일 다가올 때 6개월에서 2개월 전에 신규 계약을 다시 쓰셔야 돼요. 무조건 계약서는 다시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계약서 안에 이 계약은 신규 계약이고 기존 계약과는 별개로 체결된다라는 문구를 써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 확정일자는 반드시 새로 받으셔야 돼요. 확정일자도 새로 받으시고, 그리고 계약서 작성할 때 임대인과 임차인 서명 날인은 명확하게 딱 들어가야 되고요. 가능하면은 보증금이나 뭐 조건이나 아주 작은 소폭의 변화를 주는 것도 신규 계약으로 인정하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면은 얘는 자동 연장이 아니라 신규 연장이 새로운 계약이기 때문에 그 다음 2년 뒤에는 이 계약 갱신권을, 이 갱신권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계약서 작성하셔야 되고 확정일자 등록하셔야 되고, 그래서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고 임대료 인상 제한은 5% 이내다. 이를 초과하면 법적 대응이 가능하다. 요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실거주 사유로 거절을 한다. 임대인이 실거주할 거라서 갱신 안 돼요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실제로 입주했는지 나중에 확인을 가능하고요. 입주를 안 하고 다시 또 임대를 했다. 요걸 알아냈다. 그럼 손해배상 청구까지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전세 보증보험 갱신이 있잖아요. 그 보증금이 큰 경우에는 전세 보증보험을 아예 갱신을 해두시면 이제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전월세 전환을 제한할 수도 있어요. 임대인이 그냥 월세로 바꾸자 제안할 경우에 반전세로 바꾸자 할 때 전월세 전환율 계산기 같은 게 있어요, 인터넷에. 그걸로 계산을 하셔서 내가 손해보는 건지 아닌지 꼭 한번 따져보세요. 자, 오늘 이제 영상 보시고 나면은 전세계약 갱신 청구권이 이제 더 이상 어렵지는 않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이 갱신권 청구권이 좋은 제도다라고 해서 소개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것도 이제 반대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아요. 이것 때문에 전세값이 폭등했다. 그리고 2년, 4년마다 전세 물량이 쭉쭉 떨어졌다 올랐다 떨어졌다 올랐다 이걸 반복하기 때문에 그럼 4년 뒤에는 엄청 오를 거예요. 그죠?
그동안 4년간 못 올린 거를 4년 후에 올리게 되니까 그 결국은 이제 시장에 맡겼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과도하게 누른 상태가 되기 때문에 뭐 이걸 반대하시는 분 의견도 맞고, 또 이제 일단 4년인데 애들 초등학교, 중학교 뭐 하면 6년, 8년, 10년 막 이렇게 걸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갱신권을 4년을 해줘야 된다, 6년을 해줘야 된다, 더 늘려야 된다, 막 이런 의견도 있어요. 이건 어떻게 될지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고요. 일단은 이 권리라는 권리잖아요. 어쨌든 갱신권이라는 권리를 제대로 알고 행사하시면은 불필요한 이사는 하지 마시라는 거고, 과도한 임대료 인상에 당하지 마시라는 거고, 부당한 계약 거절도 막으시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계약갱신을 앞두고 계시다면 꼭 요거 상황 한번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